1월 6일 수요일 아침 QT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1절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좇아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기이히 여기더라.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모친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소년 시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가셨다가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으로 인해서 가족들은 예수님을 잃어버렸다고 찾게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의 부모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이 부분을 조금 깊이 들여다보면서 부모의 모습은 어떤 것인지, 어떤 모습이 좋은 부모의 모습인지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모습입니다. 41절입니다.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유대인 남성은 3대 절기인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세 번의 절기 중에서 더 중요하게 지켰던 절기는 유월절인데 남자만이 아니라 가족이 함께 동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12살 될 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부모님이 해마다 갔던 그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
당시 관례로는 일주일 동안 진행된 유월절 절기에 최소한 이틀은 예루살렘에 머물러야 했는데 요셉과 마리아는 그 일주일의 그 절기를 예루살렘에서 온전히 지켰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유월절을 해마다 지켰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라면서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우리 가정이 반드시 해야 한 일이라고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배우게 되었을 겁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대로 배운다고 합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것으로 가르치는 것이 더 강력한 가르침이라고 말합니다. 부모는 자신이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우리가 하는 모습이 그대로 자녀에게 교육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자녀들에게 어떤 아빠, 엄마의 모습으로 비추어지고 있습니까? 어린이들이 부르는 찬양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엄마의 기도하는 모습, 엄마의 성경 읽는 모습, 아빠의 섬김과 봉사의 모습, 아빠의 희생의 모습이 보여요 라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보물이 있다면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요셉과 마리아가 가정에서 매년 신앙으로 지켜왔던 유월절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서 규칙적으로 지키는 신앙에 훈련된 습관을 한 가지씩 가져보는 것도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뿌리를 더 든든하게 세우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부모의 모습 보면 알지 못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43절입니다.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마치고 집으로 하룻길을 돌아갔습니다. 그때까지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하루가 지난 후에야 그 사실을 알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 예수님을 찾고 또 찾았습니다. 그리고는 3일 만에 예수님을 찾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모로서는 자녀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까? 자식이 아플 때면 자신이 대신 아팠으면 하는 마음으로 자녀들의 아픔을 함께합니다. 이 모습이 부모의 모습입니다.
분명 예수님의 부모이신 요셉과 마리아도 그렇게 했을 겁니다. 어쩌면 더 신경을 많이 썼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특별하고도 특별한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과 마리아의 인간적인 부족함을 여실히 드러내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린 거죠. 이 모습이 또한 부모의 모습입니다. 크고 작은 부모의 연약한 모습으로 인해서 자녀들에게 찾아가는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자녀들이 잘못한 것들도 있지만 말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잃어버린 이 상황에서 책임을 묻는다면 성전에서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예수님에게 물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요셉과 마리아에게 물어야 할까요? 답은 바로 나옵니다. 우리는 잠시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예수님을 돌보아야 할 요셉과 마리아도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물며 우리들도 그러한 연약한 부분들이 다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모로서 완벽해서 부모가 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부모가 되면서 그때부터 부모다운 부모로 다듬어져 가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 옆에 있는 자녀를 향해 조금 더 부모다운 모습으로 다듬어져 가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사랑의 말, 축복의 말, 기도의 무릎으로 부모다운 부모의 모습으로 함께 걸어갑시다. 모든 부모님들이 힘을 내시기를 응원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부모의 모습에선 놀라며 근심하는 모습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48절입니다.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고는 놀랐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아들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의 표현을 조금 현실적으로 각색을 해보았습니다. 예수, 너는 어떻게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니? 아빠하고 엄마가 얼마나 놀랐는 줄 아니? 여기에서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으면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라도 해야지. 이렇게 너 혼자서 아무 곳이나 가서 너 마음대로 행동을 하면 어떻게 하니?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너를 잃어버린 줄 알고 얼마나 놀랐는 줄 아냐고. 다시는 이렇게 제멋대로 행동하며 혼날 줄 알아? 알겠지?
아마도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부모이니까요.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나 아저씨가 아니라면 분명히 이렇게 했을 겁니다. 놀란 가슴을 달래면서 두려운 마음을 추스리면서 말입니다. 아들인 예수가 잘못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걱정이 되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 마리아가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성경은 정말 많이 다듬고 다듬은 표현으로 쓰여져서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는 것이지, 이 상황을 우리가 조금만 생각하고 말씀을 읽는다면 아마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네 번째 부모의 모습 중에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더라. 50절 말씀입니다. 양친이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어머니 마리아가 그렇게 걱정하는 마음으로 너를 찾았단다라고 말하는데, 어찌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대답을 하니 부모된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말이 어떻게 들렸겠습니까? 아마 우리 가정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자녀가 어찌 나를 찾으셨나이까? 라고 했다면 정말 혼이 나도 된통 혼이 나지 않았을까요? 요셉과 마리아도 아마 예수님의 이 표현에 많이 당황하고 놀라고 어쩌면 섭섭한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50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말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지금 예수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라는 심정을 말하는 겁니다. 육체의 부모 입장에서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는데 도리어 어찌 나를 찾았냐고라고 이야기한다면 어느 누가 이 말을 깨달아 알아듣겠습니까? 다섯 번째 부모의 모습입니다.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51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모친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님을 잃어버린 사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족들과 함께 나사렛으로 돌아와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받들어 섬겼다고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나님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다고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추가했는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마리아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다녀온 모든 일정 가운데 있었던 일들, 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그냥 쉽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냥 12살 어린아이가 하는 말로 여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며 마음에 두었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에 마리아의 모습에서 우리는 부모다운 부모의 모습을 찾아봅니다. 마리아는 오늘 51절이 있기 전에 육체의 부모로서 당연히 가질 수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사실 지금 우리들의 부모된 모습과 흡사합니다. 자녀를 잘 보살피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모습, 그래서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는지도 알지도 못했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체의 한계이며 연약함 때문입니다. 자녀를 잃어버려서 놀라는 모습, 근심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과 일반이지 않습니까? 자녀를 걱정해서 자녀가 잘 되라고 그래서 자녀에게 훈계의 말을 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도리어 자기의 생각이나 판단이 맞다는 말을 자녀들로부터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무지 자녀들과 대화가 안 되고 이해도 안 되고 자녀의 말을 깨닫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러한 모습이 부모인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리아는 이 모든 과정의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51절 끝부분에 보시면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이것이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 마리아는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된 사건, 정말 끔찍하고도 놀랄만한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다시금 기억하고 떠올렸던 것이지요. 그렇다고 예수님의 행동과 말을 깨달아서 이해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마리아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마음을 바로 세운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은 내 아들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렇게 마음을 바로 잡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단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을 그냥 흘려듣지 아니하고 마음에 두기로 결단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 내 부모입니까? 그러나 그보다 앞서서 그 모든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의 딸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아내와 남편의 말을 아내의 말, 남편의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의 말로 듣고 마음에 둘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의 말을 아직 철없는 어린아이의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말로 듣고 자녀의 말도 귀담아서 마음에 둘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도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모든 사람들의 행동이나 말을 마음에 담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부모다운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